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연돈 액팅 역지사지 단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우리 회원분들만 위해서 어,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 어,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어, 다연돈 이제 회원분들한테 어떤 조금 이득을 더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, 솔직하게 이 연기 공부라는 게 어, 제가 유튜브에서도 되게 많이 언급을 했지만 어, 배우의 이제 다섯 가지 자격, 표현력, 해석력, 설계력, 그리고 뭐 쓸모있는 프로필 제작, 뭐 용도에 적합한 어, 프로필 제작 능력, 그리고 어, 또 용도에 적합한, 니즈에 적합한 연기 영상, 이 다섯 가지 자격이 있으면 프로 배우가 될 수 있는데, 과연 이 온라인으로 좀 어떤 지능을 또 어떤 불편함을 어, 좀 최적화되게 해결을 좀 시켜드릴 수 있을까 우리 회원분들한테 고민을 하다가, 솔직하게 오프라인 코칭이 제일 도움이 돼요. 근데 어, 그 중에서도 특히 표현력은 오프라인 코칭에서 잡아야 되는데, 어, 지금 내 상황이, 우리 회원분들 상황이 오프라인 코칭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음, 온라인으로 해석력 정도는 어느 정도 어, 상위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의 지능까지는 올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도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어, 되게 많은 친구들이, 또 많은 배우 지망생분들이 대본 분석에 대해서 어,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회원분들만을 위해서 어, 대본 분석을 할 수 있는 팁과 대본 분석에 대한 도구들을 제공을 드릴 건데, 어, 이 오티 영상, 어, 아니, 이 첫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 대본 분석 영상이 앞으로 나올 건데 좀 어떻게 활용을 했으면 좋겠느냐라는 좀 취지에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앞으로 이제 뭐 대본 분석 영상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. 매주 매주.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주 일 회에서 정말 많으면 주 이 회 정도만 어, 하나의 영상을 가지고 보고, 그리고 한번 느낀 점을 써보고, 그리고 나한테 알맞는, 회원님한테 알맞는 어떤 행동 양식을 도출해서 실제로 적용까지 한번 해보는 거를 좀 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니까 무턱대고 어, 대본 분석 어떤 팁들이나 회원 전용 영상들을 전부 다 보지 마시고, 솔직하게 공부라는 게 내화가 돼야 끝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지행일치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는 것을 내가 바로 실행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사실 여러분들은 배우로서 산 기간보다 시청자로 산 기간이 많기 때문에 이게 흔히 절대값이라 그러죠. 그러니까 이 지식 소화 능력이 따라오지가 못하니까 꼭 앞으로 대본 분석 영상 팁들이, 또 대본 분석을 잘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어, 영상으로 제작이 될 때마다 매주 한 번에 다 몰아서 보지 마시고, 그건 정말 단순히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. 어, 몰아서만 보지 마시고 한 가지 영상을 정해서 보고 와닿는 것들을 느낀 점으로 작성하고, 그리고 나한테 알맞는 행동 양식도 작성을 해보고 한번 한 주 동안 한번 실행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되실 것 같으니 꼭 한번 어, 이렇게 이득들을 어, 좀 쟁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